저기
고르자. 여기 사람!
아,
왔다 앞에. 오.
차 진행 중. 하나 기절이고 1듯. 아까 내가 봤다는 애 1번에 있었는데.
자기장 끝. 자기장 끝에 있거나 밀밭에 누워있거나 둘 중 하나인데 이거.
그 1번 애가 차 타고 오면서 죽었어요.
총소리 울려라. 아, 그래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 어디? 아!
와, 오토바이 터졌어. 아,
하나 기절.
어차피 이도저도 안 되는 거.
잡았어. 들어가.
들어가서 1번으로.
아, 저거 엎드려 있는 거 존나 맛있겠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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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부산 끝. 뛴다, 저기.
저기 뛴다.
아!
기절.
아니 저렇게 도로 뛰는데 저거 안 쏜다고?
무빙 보소?
네.
까지 가자 그냥. 씨발 몰라. 고. 몰라 고! 씨발.
1평집에 쏜다. 1평집에 쏜다. 1평집에 쏜다.
봤다.
3대1. 눈뽕.
안 돼.
뒤에 넘어온다.
나이스.
돌로 뛰었나 설마?
자. 오토바이. 예미사고 개피. 나이스.
저기절.
들기절 확인. <coughs> 아군도 들기절.
뭐야, 뭐야. 나이스. 하나 더 왼쪽.
나 피 없어? 나이스!
여기 다 컷.
내가 걔 한 대 맞춰놨어. SR. 삼뚝이다. 쓰나?
개컷.
아씨.
나이스. 연막 좀. 바위 푸시.
잠깐만.
바위 푸시.
어,
여기 사람. 마시멜로.
마시멜로 확인. 발가락 한 대. 기절. 잘했. 개대박이네.
오. 여기 하나, 내 앞에. 내 앞에 하나.
확인했어. 죽었다. 졌어, 졌어.
안 돼.